네, 반갑습니다. 하나님과 연결되는 고난주간 연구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욱더 연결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한 그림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좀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이 그림 바로 최후의 만찬이죠. 어, 여러분들이 어, 대부분 아마 알고 있는 그림일 것이고, 또 우리가 지난 주일날 어, 미션 코스 중에 또 이 그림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아마 다 봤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그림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십니까? 오늘 제가 큐레이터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이 그림의 숨겨진 비밀들을 한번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최후의 만찬이 그려지게 된 배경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엑스 퀴즈입니다. 최후의 만찬은 예수님 당시 그려진 그림이다. 오엑스. 그리고 이 그림은 종이에 그려진 그림이다. 오엑스. 자, 정답은 둘 다 X입니다. 어, 상세하게 그려져 있어서 마치 정말 예수님 당시 그려졌던 그림처럼 보이지만 이 그림은 천사백구십 년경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의해서 그려진 그림이고, 또 이 그림은 종이에 그려진 것 같은 그림이지만 건물의 벽에 그려진 벽화라고 합니다. 밀라노에 있는 산타 마리아 델레 그라치에 성당 수도원에 이 그림이 있는데요. 최후의 만찬이라는 제목답게 식당에 그려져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이 그림의 비밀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숫자의 비밀입니다. 어, 가운데 계신 분이 예수님이죠. 예수님 뒤에 보면 세 개의 창문이 있습니다. 자, 이 창문은 삼위일체를 가리킨다고 합니다. 즉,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또 가운데 예수님 주위로 배치되어 있는 이 제자들을 자세히 보면 세 명씩 네 개의 그룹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신약의 네 개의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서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가장 중요한 그림의 내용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자, 최후의 만찬을 자세히 보면 이 그림은 단순히 예수님과 제자들이 식사하는 장면을 그린 것이 아닙니다. 이 그림을 그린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최후의 만찬 중 예수님이 하신 말씀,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는 그 말씀을 중심으로 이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제자들의 표정과 손짓을 보면 평온하게 식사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뭔가를 듣고 난리가 난 상황이죠. 그것처럼 지금 이 그림의 상황은 이 중에 배신자가 있다라는 예수님의 폭탄 선언을 듣고 요동치는 제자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림에서는 각 제자들의 어, 특징을 잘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맨 왼쪽 그룹을 보면 양손을 든 사람이 보입니다. 자, 이 사람은 베드로의 형 안드레라는 제자입니다. 이 제자는 너무나도 깜짝 놀란 나머지 양손을 벌벌 떨고 있습니다. 이 손의 모양을 통해서 지금 이 상황이 얼마나 긴박한 상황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죠. 자, 이제 예수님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을 봅시다. 자, 손을 가슴 쪽으로 모은 사람이 보이죠? 이 사람은 빌립이라는 제자입니다. 자, 성경에 보면 저는 아니지요 라며 예수님께 조심스럽게 물었던 제자가 하나 있었는데 손 모양을 보니 아마 이 사람이 한 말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그 옆에 검지 손가락을 높이 쳐든 사람이 보이죠? 이 사람은 도마라는 제자입니다. 이 도마는 의심 많은 제자로 유명하죠. 검지 손가락을 들며 예수님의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선 부활을 믿지 못하겠어 라고 말한 것처럼 마찬가지로 검지 손가락을 든 도마는 배신자가 있다는 주님의 말을 믿지 못하겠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예수님 왼편에 있는 제자들을 봅시다. 가장 중요한 그룹인데요. 왜냐하면 이 중에서 그 배신자였던 가룟 유다가 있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 이 셋 중에 과연 가룟 유다는 누구일까요? 자, 먼저 후보 일 번입니다. 예수님 바로 옆에 있던 사람이죠. 이 사람은 마치 자신의 일은 전혀 아니라는 듯 시치미를 떼고 있습니다. 온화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 이 표정은 혹 연기가 아닐까요? 자, 후보 이 번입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예수님께 달려갈 것 같은 어, 제스처를 취하고 있죠. 성격이 많이 급해 보입니다. 가장 결정적인 것은 손에 칼을 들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사람이 가룟 유다일까요? 자, 마지막 후보입니다. 깜짝 놀란 것 같은 이 사람. 이 사람이 과연 가룟 유다일까요? 자, 과연 답은 무엇일까요? 후보 삼 번이 바로 가룟 유다였습니다. 자, 다빈치는요, 이 배신자 가룟 유다를 매우 디테일하게 표현했는데요. 가룟 유다를 잘 보면 얼굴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림자가 져서 매우 어둡게 표현되어 있죠. 또한 앞을 자세히 보면 소금이 엎어져 있습니다.
소금은 생명을 상징하죠. 소금 그릇이 엎어졌다라는 것은 생명이신 주님이 죽임당하셨다라는 것을 암시해 주죠. 또한 가장 결정적으로 그의 전체적인 몸짓을 보면 매우 깜짝 놀란 것 같은 제스처를 취하고 있, 있는데요. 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보라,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자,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그릇에 손을 대려다가 예수님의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란 지금 상황인 거죠. 자, 이렇게 인물들의 특징을 한번 파헤쳐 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조금 재밌죠? 자, 그런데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봐야 할 가장 중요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인데요. 사실 제일 수수께끼 같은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왜냐하면 배신을 당하신 당사자인데 얼굴이 굉장히 차분해 보여요. 가장 불같이 화를 내셔야 할 분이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차분하고 더 나아가서는 슬퍼 보이기까지 합니다. 왜일까요? 자, 이 부분이 오늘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인데요. 자, 예수님은 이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분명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사람 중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실 가룟 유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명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주님이 충분히 실명을 언급할 만한 상황이기도 해요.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얼마나 열받았을까요? 자, 그런데 주님은 실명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자, 왜일까요? 자, 실명을 공개하지 않은 것은 예수님은 지금도 그 유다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성경을 보면 최후의 만찬의 말씀은 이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인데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자, 그러니까 유다, 쟤는 글러먹었어. 쟤는 그냥 지옥 가야 돼. 답이 없어. 라면서 선을 그어버리셨다면 주님은 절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을 거예요. 예수님은 배신자 유다마저 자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끝까지 기다리시고 그리고 그를 끝까지 사랑하신 것이죠. 그것처럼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 정말 가룟 유다같이 행동할 때도 참 많은 것 같아요. 주님을 사랑한다 말하면서도 금세 그 마음이 식어버리고 믿음이 좋다가도 또 믿음이 금세 흔들리고 주님께 충성한다 하면서도 또 어느새 넘어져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볼 때마다 내 안에 유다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과 예수님의 이 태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괜찮아. 여러분, 괜찮습니다. 갈대처럼 내 마음은 흔들리지만 그 흔들리는 내 마음을 꽉 붙잡아 주시는 분이 계시니까요. 여러분, 이번 한 주 고난주간임에도 불구하고 주님 보시기에 부끄럽게 살았습니까? 이번 한 주만큼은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고자 했지만 또 넘어졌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괜찮습니다. 끝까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끝까지 여러분을 기다리시는 그 예수님의 인격을 붙잡고 다시 주님께로 나아가십시오. 다시 그분을 붙잡으십시오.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시 그분께 나아감으로 그분과 온전히 연결되는 이번 고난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최후의 만찬을 통하여서 배신자마저 품으시고 배신자마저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룟 유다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또 다른 마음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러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나를 기다리시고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이 계심을 믿음으로 다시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